오늘은요 데코타일입니다. 데코타일인데 조금 애석한 부분도 있습니다. 회원님, 다음 주에 저희가 가격 인상을 해요. 쇼핑몰에는 이미 가격 인상을 올라갔을 겁니다. 21,000원인데 이번 주까지 그냥 이 행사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분들 하시고 이제 22,800원으로 올라요. 한 평입니다. 1회배가 아니고 한 평에 22,800원이라 그리 비싼 건 아닌데 가장 싸지요. 저희가 5, 6년간 유지해왔던 가격이 어쩔 수 없이 인상을 합니다. 공장에 큰 요청도 있고요. 이쪽 데코타일하는 생태계상의 어떤 문제도 있고, 그래도 아마 저희가 거의 최저가 수준이기는 한데 대신에 30박스나 50박스나 좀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전화를 먼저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까지는 제가 그냥 21,000원에, 원래 한 박스가 21,000원이었잖아요. 부가세 포함해서니까 부가세 별도로 하면 19,000 얼마대잖아요. 정말 이 금액에 사기는 버겁습니다. 그래서 데코타일 설명을 드리고요. 가격 인상하는 부분은 다른 거는 다 뭐 절반 50% 60% 올랐잖아. 그죠? 쇳값 같은 것도. 근데 데코타일을 처음 인상하는 겁니다. 21,000원에서 그 뭐 10% 내외, 10%가 안 되겠지만 어쩔 수 없이 22,800원을 인상하니까 요거 주의하시고, 한두 박스 사시는 분들은 크게 여파 없을 것 같아요. 한 평이 넓습니다. 표현 이거 15장이 한 박스가 15장 한 박스가 22,800원이기 때문에 큰 여파는 없을 듯 보입니다. 데코타일은 가장 많이 나가는 거, 이 위에 거, 이게 가장 많이 나가고요. 요 밑에 세트로 많이 나갑니다. 요건 바닥, 이건 위에. 요 세트로 가장 많이 나가고 아마도 대부분의 사시는 분이 그럴 거고, 그 다음에 요 세트도 많이 나갑니다. 요거는 저희 디자인이었죠. 이쁜데 저는 이건 저희밖에 없는 디자인인데 이쁜데 조금 흥부를 덜해서 그런지 요거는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그리고 요거 그레이, 저 개인적으로 그레이를 너무 이뻐하거든요. 상큼하고 깨끗하고 요 그레이를 너무 이뻐하는데 요 이쪽에 있다 보니까 광고가 안 돼서 그런지 이쪽 모델이 좀 덜 나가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화강석 톤도 이쁘지만 요 그레이 환하잖아요. 굉장히 예쁩니다. 이 그레이 톤이. 그렇게 해서 오늘은 데코타일을 제가 이렇게 준비를 영상을 했어요. 죄송스럽지만 인상이 안 될 수는 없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오늘 영상 잠깐 하고, 본드는요 그냥 저희 본드 쓰시면 돼요. 이 데코타일 만들 때 여기에 가장 잘 맞는 본드를 선정을 하고 배합을 맞췄기 때문에 그냥 저희한테 하셔도 되고, 뭐 기존에 쓰시는 데 있으면 쓰셔도 되고, 이거는요 우리나라 대기업, 메이저 대기업들이 본드 공장을 안 가지고 있어요. 다 하청입니다. 그래서 L 땡땡 하는 공장에서 저희가 배합도 더 완성을 시켰고, 그렇게 해서 나오는 본드가 저희 데코타일 붙이는 본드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되고요.
본드 가격은 아직 지금 못 올렸습니다. 본드도 올려야 되는데, 형님 진짜 물가 인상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한 10개월 넘게 개발하고 한국으로 복귀하고 났더니 물가 인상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데코타일이 한 달 반 전, 두 달 전부터 계속 상승 압박이 있었는데, 공장에 OEM 하는 거니까요. 상승 압박이 있었는데 이제는 저도 못 버팁니다. 공장에 10% 정도는 올려줘야 거기에 원가 비율이 조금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2,800원이 될지 23,500원이 될지는 아직 모르는데 조금 가격평 인상이 있습니다. 그래도 대단하지요. 6, 7년 만에 처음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고에 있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잠깐 박스 형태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왔어요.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한 박스에 15장이 들어있어요. 한 박스에 15장이 들어있고요. 저희가 하는 모델은 아까 봤지만 그 모델로 됩니다. 사실 한 평에 이 박스면 데코타일이요. 자재 중에 전 세계 모든 인테리어 자재 중에 가장 싼 자재예요. 바닥 자재를 따지면. 그리고 데코타일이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행하죠. 호텔, 병원 다 이런 데 데코타일로 하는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돌이나 타일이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 문화가 더 익숙해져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번에 데코타일을 가격 인상이 조금 있으니까 우리 회원님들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 요 한 박스가 한 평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15장 들어있고 국내에서 가장 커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사이즈 이렇게 돼 있고 사이즈가 50cm가 조금 덜 됩니다. 가장 큰 사이즈를 해요. 그 다음에 얇은 거 우드 모양 전 안 하잖아요. 저는 타일 모양만 하거든요. 큰 모양만 저희는. 그렇게 해서 전국에 생산하는 라인 중에 가장 큰 사이즈로 출시가 되고 있는 게 저희 데코타일의 특징이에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데코타일 나중에 시공하고 이러는 영상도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